예, 오늘은 여기 성북구립 삼선 실버복지센터에 봉사를 하러 왔습니다. 노현태라는 노래하는 시인, 우리 래퍼, 가수, 댄서 현태 형님이 여기서 봉사를 하시는데요. 오늘 그 현태 형님과 함께 같이 봉사를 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런 곳에서 봉사한다는 게 그 우리 현태 형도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저도 역시 같이 동참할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리고요. 현태 형님하고 <clears throat> 어르신들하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액터유.
자, 네, 안녕하세요. 삼성가방 DJ 현입니다. 어르신들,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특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laughs> 바로 아침 드라마에 이어 저녁 1일 드라마까지 섭렵한 카멜레온 같은 남자, 28년차 명배우 유태웅 배우입니다. <laughs>
짠! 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 유태웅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어르신들 찾아뵙게 돼서 정말 정말 반갑고요. 영광입니다.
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거리의 시인 현태형이십니다. 거리의 시인 현태형님, 예, 멋진 형이시죠. 오늘 또 예, 이 삼선 실버복지센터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삼선 실버복지센터
예, 삼선복지 실버센터에서 형님이 또 매주인가요 이게?
거의 3일 동안.
그 DJ 현이로 활약을 하고 계시고 봉사활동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봉사활동에 같이 현태 형님이 불러주셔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리 유태웅 배우 최고고요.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고 우리 아들 희동이, 재동이도 어렸을 때 엄청 같이 캐치볼하고 그랬는데 요즘에 엄청 커가지고 이제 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유태웅 배우 사랑의 꽈배기 조동만 씨 <laughs> 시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 건강하고 우리 조마조마 야구단 같이 내년에는 좀 많이 나오길 부탁할게요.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진짜.
네, 유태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조금 이따가 이제 어르신들하고 댄스까지는 아니고요. 이렇게 조금 스트레칭 하면서 같이 그 함께하는 시간을 좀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터유.
자, 그럼 수고하셨고 박수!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유태웅 배우님께서 한번 다시 한번 박수.
아유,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너무 잘 들어가시네.
자, KBS 7시 20분 사랑의 꽈배기 본방사수 아저씨.
7시 50분.
아, 7시 50분.
7시 50분.
7시 50분.
성북 실버 복지센터에서 우리 노현태님과 함께 같이 어르신들과 함께 스트레칭과 실버돌이라고 합니다. 실버돌을 꿈꾸면서 예, 같이 율동을 했어요. 전 정말 쑥스러운데요. 정말 제가 몸치라서 <laughs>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직접 다 짜신 겁니까?
네, 어르신들에 맞게 안무를 수정을 많이 했어요.
아, 근데 진짜 안무가 간결하면서도 이 어르신들이 이 그 평소에 잘 안 쓰시는 그 이렇게 근육들을 쓰실 수 있게끔 잘 안무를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보니까 유태웅 배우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너무 처음 하는데 엄청 잘 따라하더라고.
<laughs> 따라만 했지 전혀 뭐 특히.
저 우리 어르신들은 그래도 꽤 수업을 오래 하신 분들인데, 야, 금방 와서 금방 다 잘하더라고요.
아, 하여튼 너무너무 정말 보람찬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고요.
예, 아유. 아유.
예, 이게 이번에는 이제 올해는 끝났지만 내년에도 또 바로 또 시작되죠, 프로그램이?
네네, 1월 중순부터 오늘이 마지막인데, 1월 중순에 또 다시 이제 다른 어르신들과 다시 이제,
그러면 성북 구민은 누구나 다 오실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60세 이상이신 분은 무료로. 네.
그러면 여기 이 자리를 빌어서 성북 구민께 한번 홍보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어르신들 심심하시고 <laughs> 외롭고 쓸쓸하시고 그러시고 또 건강을 찾고 싶으면 성북 삼선 실버복지센터로 오세요. 자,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성북 구민 여러분들 정말 성북 실버복지센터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끼쟁이 끼쟁이 우리 형님. <laughs> 예, 우리
무조건 달려갈 거야!
노현태님 화이팅!
유태웅한테 무조건 달려갈 거야!
<laughs>
자, 짜라 짜라 짜라!
자, 태웅 감사합니다.
유태웅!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꾹꾹 액터 유.